아, 이 view가 진짜 좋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여기 뭐 다른 거보다도 다, 이거 이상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We began to feel the fire.
아, 이 풀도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아주 좋습니다. 어우, 물도 깨끗하고 좋네요. 와. 안녕하세요, 봉주르입니다. 캠핑 가서 자연을 한번 즐겨 보셔야죠. 오늘은 노지 캠핑인데 정말 멋진 곳으로 가요. 노란 꽃이 지천으로 깔려져 있고 그 안에서 노지 캠핑을 하는 거예요. 남한강을 볼 수 있는 곳이고 남한강을 보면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노지 캠핑을 다니면서 뭐 여러 군데도 많지만 view 좋고 주변 환경이 좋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곳으로 가는 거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약 칠백 미터 앞 도리 방면 좌회전하세요.
사 킬로미터. 아, 이곳은 꽃이 너무 이뻐서 아, 저도 가기 전부터 설레긴 하는데 아이들과 같이 데리고 와서 뛰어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남한강이 흐르고 꽃밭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거. 밤하늘에 별은 막 쏟아지겠죠? 캠핑장도 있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내가 아는 데가 여기가 아닌데?
아까 뒤쪽 아니었어?
아, 야, 여기 뭐. 아, 여기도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긴 하는데 제가 찾아온 곳은 이쪽이 아니니까 일단은 여기는 영상 속에서만 이렇게 보는 걸로 하고 일단 그곳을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요 강천섬이 맞은편에 보이는 이곳은 이렇게 자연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남한강이 보이는 여주예요. 이 근처에서 노지 캠핑을 하시려고 그러면 초입에서 노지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초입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노지 캠핑지를 찾아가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다 공사를 하네. 앞으로 뭐 한 몇 개월 정도 지나면 상당히 좋은 곳이 될 것 같아요. 여기 공사를 싹 다 합니다. 그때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도리지구공원이라는 데인데, 이 공원은 어, 아래로 내려가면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 꽤 있습니다. 이 곳은 그 강천섬 반대쪽이에요. 어, 강천섬 반대쪽이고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 전방에 이렇게 있습니다. 특별하게 뭐 관리가 돼 있는 건 아니더라도 뭐 충분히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이 뷰가 진짜 좋습니다. 근데 이제 노지 캠핑을 하기 위해서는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쪽이 이제 남한강이거든요. 남한강이고 앞에 보이는 강이, 그리고 이렇게 풀이 있고 바닥은 이렇게 좋고, 이거 이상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 잔디도 있고, 이쪽은 노지 캠핑을 하려고 이렇게 <laughs> 준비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 풀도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일요일날 제가 왔어요. 여기 일요일날 와가지고 어, 이 지역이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 아래서부터 저쪽 끝까지 한번 가봤는데, 이쪽 지역이 저도 처음 하는 지역이라 가지고 조금 낯선 그런 게 있습니다.
Seen a lot of been through a lot of pain.
남한강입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어우, 물도 깨끗하고 좋네요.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와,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저 앞에 있는 데가 강천섬이고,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이게 청미천인가 그럴 것 같습니다. 서울 인근 한 시간 거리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습니다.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조용하고 여유로운 주말을 즐기고 싶으시면 이곳으로 한번 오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아, 너무 멋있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뭐 캠핑 금지 뭐 이런 현수막은 전혀 없어요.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전혀 없고 아시는 분들만 오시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아, 너무 좋습니다.
The past is where it stays,
앞으로 노지 캠핑은 주차장에서 못한다고 합니다. 진짜 노지로 나와야 되는데 그 노지로 나올 수 있는 곳을 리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이곳이 간이 화장실 하나 정도 있으면 상당히 좋을 텐데 꼭 화장실을 구비해서 오세요. 아, 이렇게 쉼터도 있었네요. 남한강이 흐르는 노지 캠핑지, 이곳으로 한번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봉주르입니다. 이 공원은 지금은 많이들 안 오시는 그런 곳이지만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곳입니다. 이제 앞으로 모든 캠핑장이 사람이 많아져요. 이렇게 사람 없는 곳으로 노지 캠핑 한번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 앞에 뭐가 있어요? 화장실 아니야? 어? 어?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 아주 멋있는 남한강이 흐르는 이곳으로 한번 오세요. 아, 정말로 멋있습니다. 해 떨어지는 게 너무 멋있다. 자, 노지 캠핑 봉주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ay back a year ago.